저희도 지금 여러 가지로 뭐 많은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뭐 그런 거랑 상관없이 저희는 늘 하지만 The show must go on입니다. 항상 저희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계속 하고 있죠. 어, 뭐 어쨌든 간에 어, 본론으로 빨리 들어가 봐야죠. 어, 오늘의 주제는 우한폐렴, 아, 우한폐렴 이후의 세계 질서라는 것으로 해서 다소 음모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실 음모론이라 건 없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야기하는 많은 내용들이 다 그 인터넷에 이미 존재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모론은 아니야. 근데 이제 그 전체적인 이야기를 조합해서 만들어 나가는 그 스토리, 그거는 제 개인적 의견이죠. 근데 이거는 제가 여러 번 얘기했어요. 제가 미국에 씨팩 갔을 때에도 신세계 질서가 열린다. 뭐 또 그랬더니 또 개품 물고 난리가 났죠. 예? 근데 어떡합니까? 열리는데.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이미 세계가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는 그거를 보고 말하는 것일 뿐이야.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 우파 유튜브 하는 사람들 보면은 달을 가리키는데 달은 안 보고 손가락을 보더라고. 세상이 이렇게 변한다 라고 얘기하면은 그 변하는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너가 왜 그렇게 하지? 너 이상한 놈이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그걸 보면서 하, 역시 어, 우리나라는 좀 멀었구나. 근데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은 어, 여기 이제 뭐 어떤 부분이 뭐 삼성 이재용 부회장 사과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어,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연결되어 있어. 그리고 사실 이렇게 바뀌는 세계 질서를 바꾸는 데 있어서 굉장히 걸림돌이 되는 것들이 많이 있죠. 그 중에 아마 저도 하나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 너무 적나라하거든. 아마 그래서 지금 제 주변에서 많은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진짜 제가 이 활동을 한국에서 삼 년 동안 하는 동안에 단 한 번도 평탄하게 가본 적이 없어요. 끊임없는 문제의 연속이야. 끊임없는 문제의 연속. 예. 끊임없는 문제의 연속. 왜냐? 이런 것들이 알려지는 거를 원치 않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온갖 스캔들이나 문제가 발생하는 게 아닌가. 지금도 보면은 계속 저희 가족한테 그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저랑 꽝매 관계에 대해서 그런 사람들을 좀 잡아야 되는데 말을 안 하니 잡을 수가 있나. 끊임없이 그런 식으로 허위 사실을 퍼뜨리는데 어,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 거를 일일이 제가 대응하면서 가다 보면은 지금 제가 하고자 하는 이거를 못해요. 상대방이 싸움을 할 때 지금 잽을 날리는 거에 신경 쓰면 안 되거든. 저는 이거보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지금 이 핵심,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먼저 이야기하면서 뚫고 나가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 뭐야, 우리가 이번에 선거에서 굉장히 잘했어요. 굉장히 잘했어. 왜냐면은 이 주 동안만 인터넷, 유튜브만을 이용해가지고 십만 명, 만약에 부정선거를 감안한다면 이십만 명까지라고 하는데 그 이십만 명이라는 숫자를 모았다는 건요, 일주일에 십만 명씩 모은 거예요. 그건 대단한 거지. 네, 정말 대단한 거예요. 이 추세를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까지만 연결해 나간다면은 어, 진짜 뭔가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보궐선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대비하는 그러한 그 모임이 돼야 된다고 보고, 어, 많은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 부정선거 국제청원 합시다 하는데, 아, 하십시오. 근데 오늘 제 방송을 보면 약간 맥이 빠지실 수도 있을 거예요. 왜? 세계 정세 속에서의 우리나라 선거거든. 그래서 오늘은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좀 반대 이야기들을 많이 할 겁니다. 오늘 제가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참고한 것 중에 요게 있어요. 이거 한번 여러분 사보십시오. Secret Politics. 이거 재밌습니다. 이게, 어, 저자가 디터 기게베르크라는, 아, 리게베르크라는 사람이에요. 예. 요 책 재밌어요. 나 요 책. 나 이 책 보고 깜짝 놀랐어. 아니, 이 사람 이런 거 어떻게 알지? 하고. 아, 뭐, 알 수도 있겠죠. 왜냐면은, 어, 이 차 세계대전에 대한 이야기니까. 여러분, 이 차 세계대전은요, 굉장히 종교적인 전쟁이었습니다. 이것도 제가 나중에 한번 다뤄보려고 그래. 이 차 세계대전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에요. 종교전쟁이었습니다. 예. 그랬고, 오늘 제가 또 이야기한 내용 중에 일부가 나오는 게 바로 슈퍼 인텔리전스. 이 책. 닉 보스트롬이라는 사람이 썼죠. 닉 보스트롬. 이 닉 보스트롬이 누구냐면은, 어, 이번에 그 여러분들 음모론 하면 항상 나오는 거 있죠. 그 세계 국가 정책을, 어, 소수의 몇몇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회의해가지고 결정하는 거. 그걸 뭐라고 하죠? 소수의 사람들이, 엘리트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고 앞으로 미래 어젠다라던가 세계 정치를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를 그 항상 얘기하잖아요. 그 모임을 뭐라 그래요? 아시는 분 계세요? 빌더버그, 빙고. 그렇죠. 빌더버그. 이 빌더버그 멤버입니다. 이 사람이. 멤버이고 이 사람이 이 책을 썼어요. 그림 나오죠? 어, 그래서 이 책을 추천한 사람들이 누구, 어, 뭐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 누구누구가 있느냐? 어, 스튜어트 러셀, 버클리 컴퓨터 공학 교수, 마틴 리스, 영국 왕립학회 전 회장, 영국도 나옵니다, 여기. 그리고 맥스 터, 터그막, 테그마크, 엠아이티 대학교 교수, 클라이브 쿡슨, 파이낸셜 타임스 이쪽 기자, 이런 사람들이 이 책을 그 추천을 했고, 이 책을 추천한 사람 중에 여러분이 아는 사람 두 사람이 있습니다. 그 두 사람이 누구냐? 바로 빌 게이츠.
그 다음에 일론 마스크, 일론 머스크인가 일론 마스크인가 한 사람이죠. 테슬라 자동차 만든 사람. 그 두 사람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모르세요? 그래서 여기 이 내용이 있는데 이 내용은 제가 어, 굉장히 관심을 갖게 봅니다. 왜 그러느냐? 사실 제가 지금 아직 지금 쓰고 있는데, 아, 앨런 머스크요? 네, 앨런 머스크. 제 사람 이름 발음은 잘 안 나옵니다. 그냥 참고하고 들으세요. 세 번째 책을 쓰고 있다고 했잖아요. 첫 번째 책은 단군의 나라 카자흐스탄, 두 번째 책은 다물 프로젝트. 다물 프로젝트는 제가 어, 논문으로 썼습니다. 그래서 논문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죠. 그래서 그런 논문을 썼고 한국에 와서는 방송으로 피피티를 했어요. 그래서 했고 지금 세 번째 책을 준비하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어, 예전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그게 샤먼 바이블입니다. 그래서 고대 종교가 어떠한 형태로 존재했으며 고대인들이 생각했던 세계관, 우주관, 종교관은 무엇인가. 여기서 제가 샤먼이라는 이름을 썼다고 해서 굿하고 이런 거 뭐 이렇게 점 보는 거 생각하면 큰 착각입니다. 전 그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고대 인류가 문명이 파괴되기 이전에 존재했던 과학 문명, 그 과학 문명이 갖고 있었던 고대 종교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어, 그 책을 제가 쓰겠다고 생각했던 이유는 뭐냐? 바로 제가 중앙아시아를 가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중앙아시아를 가면서 공부하면서 알게 된 많은 지식들이 있어요. 절대 일반인들은 알 수 없는 것들. 그건 저는 제가 거기서 스스로 공부해서 알아냈지. 네. 그랬는데 그러한 내용들을 어, 알고 있었는데 어, 뭐 마고 문명이라고 물어보는데 네, 그런 것도 거기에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되는데 어, 내가 이 책을 보면서 깜짝 놀란 게 있어요. 이 사람이 도대체 그걸 어떻게 알았지? 하는 거였는데 이 책 나중에 한번 사서 보세요. 재밌습니다. 와, 저번에도 봤는데 제가 이번에 또 봤어. 너무 재밌어서. 그렇지. 요 책에 백십삼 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백십삼 페이지. 자, 이렇게 다 체크를 이렇게 해놓습니다. 읽으면서. 이렇게 보면 노란색 줄도 이렇게 쳐놨죠? 이렇게 제가. 예, 이렇게 줄도 쳐놔요. 그러는데, 어, 백십삼 쪽에 나와요. 백십삼 쪽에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 히틀러의 연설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먼저 내가 노, 노란 줄 친 것만 제가 읽으면은, 어, 제이 차 세계대전은 스와티카가 상징하는 아시아의 오컬티스트들과 오각형 문양이 상징하는 서양 세계의 오컬티스트들 사이의 첫 전쟁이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히틀러가 연설한 내용인데 천구백사십오 년 일월 삼십일 연설의 일부분 내용인데 그 히틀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전쟁의 승리는 중앙아시아가 아닌 유럽의 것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으뜸가는 지위는 바로 천오백 년 동안 동방세계를 압도해온 유럽 우위의 정점인 온 우리 통일 게르만 제국의 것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해서 연설 내용에 이런 말이 나와요. 그래서 중앙아시아? 이 말이 나오는 거예요. 어? 중앙아시아? 히틀러가 이걸 어떻게 알았지? 한 거예요, 제가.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요. 인터넷에서 떠돌아다니는 음모론이라던가, 그 다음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얘기하는 음모론, 내가 맨날 그 비웃잖아요. 야, 그거 아니야. 내가 맨날 그러잖아요. 니들이 진짜 음모론을 알아? 내가 막 그러가는데 이 사람이 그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란 거야. 아니, 이거 어떻게 알았지? 어? 이런 비밀은 어떻게 알았지? 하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아, 놀랍습니다. 네. 아, 히틀러가 뭐 무당이었대요? 뭐 그건 전 모르겠어요. 그건 모르겠고, 어, 모든 시작의 근원은 바로 히말라야입니다. 파미르죠. 그래서 제가 단군의 나라 카자흐스탄이라고 해서 책을 제목을 그렇게 썼던 이유도 세계 인류가 대홍수 이후부터 갈라져 나가기 시작해서 다시 문명이 발생하는데 그 출발지가 중앙아시아였다. 제가 이 얘기 하는 거예요. 그게 제 책의 그 내용이에요. 그 제 책의 내용을 읽어보지도 않은 여러 좌파들이나 우파 사람들이 저를 환빠로 몰아가는데 아닐걸? 내 얘기가 맞을걸? 하는 거예요. 왜냐? 저는 현장에 직접 가 있었거든. 현장에 직접 가 있으면 십삼 년 동안 신장 위구르 자치주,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우즈베키스탄, 그 다음 몽골, 러시아 이런 데를 돌아다니면서 계속 신화, 자료, 유적지를 방문하고 다녔거든요. 그러면서 이런 것들을 찾아냈어요. 그것만 찾아냈으면 중간중간 유에프오도 봤죠, 저는. 그리고 또 뭐야, 그 각종 그 현지 지역 노인들을 통해 가지고 그 전설, 그 지역에 내려온 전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제가 듣고 녹음도 하고 그 다음에 기록도 하고 해서 그걸 다 갖고 있다고. 그래서 제가 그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원래 이런 거였구나 하고. 근데 그거를 아는 사람은 지극히 소수입니다. 지극히 소수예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중앙아시아에서 어, 이런 고대사를 연구했던 사람들은 다 암살당했습니다. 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선 죄다 죽었어요. 예를 들어서 카자흐스탄의 그 유명한 문학가 있어요. 아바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카자흐스탄의 아바이 치면 나옵니다. 근데 그 아바이 가족이 카자흐스탄, 그러니까 중앙아시아 고대 투르크 문화의 그러한 소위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 그게 한단고기의 내용이에요. 한단고기의 내용. 십이 환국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러한 이야기들을 연구했던 모든 사람들을 바로 소비에트 공산당들이 다 죽여버립니다. 마지막 후손을 프랑스 파리까지 쫓아가서 죽여요. 그래서 우물에다가 죽여갖고 떠, 떨어뜨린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다 암살해버립니다. 그러니까 그런 고대 지식, 고대 역사 이런 것들을 아는 사람들을 가만히 두지 않았다고.
네, 금기시합니다. 왜냐고요? 이것은 아까 이 책에서도 나왔지만은 아시아와 유럽의 오컬티스트들, 즉 그러한 그 어떻게 보면은 이걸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참 애매한데, 그 어떻게 보면은 종교적 권위, 어떤 그거의 주도권 싸움이에요. 그 과정 속에서 제거를 했습니다. 예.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사라졌느냐? 그렇진 않아요. 지금도 많이 사, 남아있고 그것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모르겠어요. 그래서 가끔씩 저는 이런 걸, 그래서 제가 국제관계를 얘기할 때 이러잖아요. 미래에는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다. 미래에는 이런 일이 나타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거 어떻게 알겠어? 예? 예. 그런 고대 지식을 알면은 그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늘 얘기하잖아요. 이건 초능력이 아니다. 이건 절대 초능력이 아니다. 왜? 공부한 사람만 그걸 알 수 있게 된다. 예. 그래서 제가 항상 천문을 얘기하고 하죠. 이거는 질서일 뿐이다. 질서. 그냥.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러한 개념과 좀 다르다. 어이! 씨에스 훈 삼이사님, 트럼프도 메이슨 아닌가요? 아유, 왜 이러세요, 진짜. 응? 저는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보여드릴 내용 중에는 트럼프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하나씩 볼 때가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세요. 판단은 예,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고, 음, 오늘 이제 한 오천사백 번 모이셨으니까 이제 어, 슬슬 어, 할게요. 아, 책 좀 이름 좀 알려달라고요? 다시 제가 할게요. 자, 이렇게 Secret Politics 잘 보이시죠? 자, 두 번째 책은 슈퍼 인텔리전스. 이, 이, 이 내용이 추구하고자 하는 것은 고대에 존재했던 하나의 국가. 단일 정부는 세계 고대에도 존재했습니다. 어, 이건 제가 고대사, 그러니까 초고대사를 알기 때문에 제가 이 얘기를 감히 단언을 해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인류 역사 이전 문명에서는 단일 정부가 존재했었고 그것이 지금 다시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그 만들어지는 과정 속에서 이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일어나는 게 에이아이 혁명이에요. 인공지능 혁명. 인공지능 혁명이 없으면은 이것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쓰는 샤먼 바이블이라는 책에도 사실은 이 내용이 나옵니다. 네, 나와요. 앞으로 미래사회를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될 것인가, 미래사회 조직, 그리고 미래사회 그 조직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떠한 형태의 종교가 필요한가, 어떠한 형태의 철학을 만들어야 되는가, 어떠한 산업 구조 기반을 만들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제가 쓰는 책에도 상당히 닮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이 사람들 이런 거 어떻게 연구했지? 이렇게 된 거예요. 왜냐? 저는 고대 그, 그 역사를 연구를 하면서 발견한 거거든. 어? 고대에 이런 것이 존재했었네? 고대에 이런 것이 존재했었네? 라는 거를 저는 현장 연구를 통해서 발견을 해낸 것인데, 예, 그 내용들이 지금 재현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제 자신도 정말 놀라는 거예요. 와, 이게 다시 반복되는구나. 일종의 평행이론과 같은 것이죠. 다른 시대에 똑같은 것들이 다시 한번 발생하는구나. 물론 거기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따로 역사 채널에서 할 거예요. 저희가 지금 역사 채널 유튜브 따로 만들었습니다. 예, 조만간 이제 공개할 거예요. 이름은 얘기해도 되지 않나요? 어, 이름은 어, 하늘의 역사라고 제가 지었어요. 예, 그래서 하늘의 역사라 쓰고 가로 열고 천사, 하늘 천자의 역사 사자, 그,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해놨는데 어, 아직 영상 올리지 않고 있습니다. 영상은 이제 곧 만들어서 올릴 거예요. 피피티 작업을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여러 사람들에게 대중적으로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뭐 한 시간, 두 시간 길게 하는 게 아니라 십 분에서 십오 분씩 잘라서 할 겁니다. 짧게 짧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하고 그 다음에 전파력을 좋게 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면 거기다 영어 더빙 아니면은 영어 자막까지도 넣을 거예요. 예. 왜냐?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센세이션을, 센세이션을 일으킬 겁니다. 한국에서는 인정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아마 세계적으로는 인정받을 거예요. 네. 아, 점집을 차리셨으면 떼돈을 벌었을 것 같다고요? 어, 여러분, 그런 거로 점을 봐서 돈을 벌면은 안 됩니다. 그거는 일종의 룰이에요. 룰. 예, 일종의 천기누설이지. 그런 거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예, 그냥 적당히 알고 지나가는 거야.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어, 왜? 세상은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 봄이 좋다고 봄을 붙잡아두고 여름이 오는 거를 막을 수 없듯이 어차피 시간은 흐르는 대로 가는 것이고 그냥 우리는 그 속에 그냥 몸을 맡겨놓고 같이 갈 뿐이에요. 예. 그런 것들을 안다면 우리가 바꾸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알 수가 있게 돼요. 결국 뭐다? 순응을 하고 적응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네, 납니다. 네, 역사는 돌고 돕니다. 네.